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 후서 육 장입니다. 예, 어제까지, 지난주까지 우리 고린도 후서 오 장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역자 봉사자들에게는 하나의 직분을 주셨는데 그 직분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화목케 하는 직분이다. 그래서 화목이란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보면 이 화목에 대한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우리에게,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다. 화목의 진정한 의미는 바로 하나님과 하나 되게 모든 성도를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봉사의 목표다. 그래서 우리의 봉사와 섬김은 사람을 얻는 것이고, 그 사람을 얻어 하나님과 화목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나 된 삶. 주님께서 늘 말씀할 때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것은 하나님과의 하나됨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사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근데 이 화목케 하는 사역을 하려면 이 사역자가 합당한 어떤 조건, 자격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 사역자 봉사자들이요, 우리 봉사자들 모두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봉사자들인데, 봉사자들의 합당한 어떠한 조건 중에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한다는 자체보다는 그 사람의 존재가 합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늘 사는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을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 사람의 존재의 문제지 어떤 일을 잘하고 프로그램을 진행을 잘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선적으로 내가 사역 봉사자로서 합당한 어떠한 인격과 존재를 갖고 있어야 내가 그러한 삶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우리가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라면 또 다른 사람을 복음을 전해서 결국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봉사자의 자격은 바로 어떤 일을 잘한다는 진행보다는 그 사람이 얼마나 합당한 존재로 하나님 앞에서 조성됐는가, 이런 뜻을 지금 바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냐? 다른 것이 아니죠. 바로 이러한 봉사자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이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죠. 하나님의 생명은 그리스도이신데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 순간순간 하나님의 생명으로, 성령으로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사람만이 그것을 이루어낼 수 있다. 육 장 일 절 읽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우리가 하나님께 올바른 합당한 봉사를 하려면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일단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생각이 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 그러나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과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거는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뭐 같은 말 비슷하지만 사실은 뉘앙스와 실제가 차이가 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 하나님과 함께 일한다. 어떤 게 쉬운 것 같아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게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집에서 재밌는 이야기를 한다면 이제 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음식을 만들어요. 근데 남편이 아 내가 도와줄게 하고 와갖고 부엌에 옆에 와갖고 음식을 같이 해주면 아내 입장에서는 어때요? 좋아요? 이게 처음에는 좋은 거 마음은 좋아. 근데 막상 하다 보면 일을 번거롭게 만들고 귀찮아. 그래서 주로 아내들이 뭐라 그러냐면 아 당신은 그 소파에서 티비 보고 있으면 내가 맛있게 만들어 갖다 줄게. 앉아있으세요. 앉아있으세요. 이럴 때가 훨씬 많아. 실제로 그래요. 실제로. 왜? 옆에서 함께 일하는 게 쉽지 않아요. 번거로워요. 부엌에서 혼자 음식 만드는 게 훨씬 편하지. 우리, 우리가 하나님 일할 때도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고 혼자 하는 거니까. 근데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되게 번거롭고 간섭하시고 자꾸만 이렇게 막으시는 것 같고 힘들게 하시는 그런 느낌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이 돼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다른 사람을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게 사역자, 봉사자의 진정한 의미가 된다. 이런 뜻으로 여기서 말씀드려서 일단은 우리가 올바른 봉사자가 되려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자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그러려면 그분께 순간순간 물어보고 의지하고 도와달라 그러고 그분과 함께 있다는 인식도 있어야 됩니다. 근데 보통 대부분 봉사자들은 그냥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죠. 내가. 그러니까 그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봉사자들의 특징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 일해야 된다. 두 번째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냥 은혜를 주시죠. 우리의 모든 봉사는 은혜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일단은 우리를 사랑하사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고 그 우리의 죄뿐만 아니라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셨어요.
그, 그 아들이 우리 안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최고의 우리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고 항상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것을 우리가 받는 믿음의 삶이 돼야 될 것이다. 그래서 항상 마음속에 그분께 이끌려 있어야 됩니다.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워낙 우리 교회에서 은혜란 단어를 많이 씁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봉사의 기초가 된다. 사실 은혜를 알면요, 봉사를 하고 섬기는데 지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피곤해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냥 의무적으로 한다면 한계가 있고 또 다 지치게 되고 그 다음에 결국 지치니까 원망과 불평이 나옵니다. 여러분 봉사에 원망과 봉사가 있다면 조금은 은혜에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고 충만하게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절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여기서 내가 은혜를 베풀 때 이런 뜻은 사실 지금 이 시대가 은혜를 충만하게 받을 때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은혜의 시대라 그래요. 교회의 시대를 은혜의 시대라 그래요. 우리가 뭐 이스라엘의 모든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 이제는 뭐 아담 아담으로부터 시작해갖고 뭐 양심 시대, 뭐 여러 가지 족장 시대, 뭐 율법 시대, 그리고 우리가 쉽게 말하면 지금은 은혜의 시대라 그래요. 은혜의 시대. 다음에는 왕국 시대, 하나님 통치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영원한 영생의 시대가 시작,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구분을 만약에 한다면, 근데 지금 이 시대는 은혜의 시대입니다. 모든 것이 복음, 즉 은혜로 주어지는 시대입니다. 지금 마음껏 은혜를 받을 때입니다. 또 마음껏 은혜가 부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활짝 열고 그 은혜를 마음껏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보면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에요. 여기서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완전히 화목됐다는 것을 구원을 말해요. 그러니까 구원의 참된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화목, 즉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이 구원이에요. 자, 우리가 제사 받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한 거고, 이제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 우리가 그분 안에, 그분이 우리 안에 있으면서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가 재조성돼서 바로 하나님과 하나 될 때 그것이 완전한 구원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은 바로 은혜로 이루어지는데 지금이 은혜를 충만하게 받을 때다. 이 시대 지금 이 교회에서 받지 않으면 어디서 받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어찌하든지 은혜를 충만하게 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다. 은혜를 사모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날, 화목의 완전함을 체험하는 그런 날이 될 것이다. 삼 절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이든지 아무에게도 꺼리끼지 않게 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직분이 뭡니까? 화목케 하는 직분이라.
모든 사람을 살려 회복하여 하나님께 이끌어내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 직분, 이 복음을 전하는 이 직분, 사람을 세우는, 온전케 세우는 그 직분을 다른 사람한테 꺼리끼지 않도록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우리 봉사 사역을 통해서 괜히 시험 들지 않도록, 우리 때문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진짜 조심해야 된다. 우리는 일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 일을 잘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 한 사람에도 실족하지 않게 우리의 생각이나 행동이나 모든 것이 거기에 민감해 있어야 됩니다. 아, 내가 이런 말을 하면 혹시 저분이 또 연약해서 마음에 어떤 상처나 실족이나, 뭐 워낙 또 사람들은 다양하니까 어떤 분들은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 어떤 분에게는 아주 큰 것이 될 수 있지만 어쨌든 남들을 그 배려하는 인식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이 바울과 이 사역자들은 바로 아무에게도 꺼리끼지 않고, 이것은 꺼리끼지 않다는 뜻은 어떤 누구의 시험에 들지 않도록 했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갖고 있는 것이 진정한 사역자인 줄 믿습니다. 그냥 이런 사역자들이 이제는 진짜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많은 어려움을 체험하게 되죠. 바울은 고백합니다. 이 고린도 후서에서 사망은 나에게 역사하고 생명은 너에게 역사한다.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십자가의 죽음을 우리가 받아들이면 부활의 능력은 남들한테 체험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밀알로 죽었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밀알로 이렇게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누군가는 어떻게 죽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밀알이 돼야지 남들에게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는 건데 다 좋은 것만 가질 수 있지 않죠. 교회 안에서도 이 봉사자들은 내가 다른 사람의 하나님의 부요함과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밀알이 되겠다. 내가 견디어야겠다. 내가 수고해야겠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갖고 이 봉사에 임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 우리 봉사자들의 어떠한 체험의 조건들이 많은데 이제 하나 사 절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 예, 보니까 이제 이 봉사자들이 체험했던 것은 일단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했다는데 첫 번째는 많이 견디는 것과. 그러니까 우리가 봉사를 하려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 견딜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어떤 환경에 대해서 견딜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믿는 겁니다. 사, 이 사랑은 다른 사람에서 실망하지 않는 거라고 보통 말을 해요. 끝까지 견디는 거죠. 또 돌아올 거야. 회개할 거야. 기다리면 변화될 거야. 끝까지 여러분도 여러분 남편과 자녀에 대해서 끝까지 기다려줘요.
우리가 이렇게 남들 판단하고 정죄하는 게 좋을 것 같지만 실제로 그런 거로 사람은 바뀌지 않아요. 진정한 것은 사랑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많이 견디는 것과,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능력을 주옵소서. 어떤 사람이 능력이 있어요? 잘 견딜 수, 끝까지 견딜 수 있는 사람이 최고의 능력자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안에서 어떠한 고난과 환난이 있어도요, 견디기만 하면 다 회복돼요. 그렇게 안 보여도 이렇게 사업이 어떤 사람과의 관계가 그러다 끝까지 견디고 있으면 결국 합력하여 성이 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많이 견디는 것과, 두 번째는 환난과, 이렇게 환난 이렇게 말합니다. 뭐 환난이라는 것은 고생이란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뭐 바울 같은 경우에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알기 원치 않다. 그러면서 그냥 당했던 많은 환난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고생이란 뜻이에요. 고생. 그러니까 우리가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떤 환경 때문에, 복음 때문에 이게 환난과 고생의 그런 체험이 우리 안에 있다. 그 다음에 보니까 궁핍과, 궁핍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시작 궁핍이라는 것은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어떤 재난 같은 게 일어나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집도 무너지고 여러 가지 어려우니까 생활이 궁핍함을 느껴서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구제도 하고 막 도와주지 않습니까? 어떠한 환경으로 인하여 이 쪼들림을 받는 겁니다. 물질의 부족. 그러니까 실제로 이 하나님의 주의 종들도 사역자들도 보면요, 종종 이게 물질의 부족을 많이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 보니까 특별히 그냥 궁핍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보통 우리 이, 이 시대는 조금 이렇게 와전된 곡해한 요소가 어떤 사역자나 어떤 성도가 물질로 조금 이렇게 부족함을 많이 느끼면, 아, 저 사람은 하나님께 은혜와 복을 받지 못하나 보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사실 그렇진 않습니다. 꼭 우리가 온전한 십일조도 하고, 만약 우리가 뭐 십일조도 하고 물질들이 되게 인색하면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니까 넉넉하지 못하죠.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십일조도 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도 어떤 궁핍이 있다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큰 그릇으로 만들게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그런 것으로 판단해서는 안 될 것이다. 그래서 일단은 봉사자들에게는 그러한 궁핍의 어려움도 체험해야 되고, 또 하나님 그런 체험을 갖게 한다는 뜻에서 여기 궁핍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고, 근데 고난이라는 단어, 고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고난은 이란 것은 저는 어떠한 어려움에 대한 시간적인 어떤 기간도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 절 보니까 매맞은가 갇힌가 난동가 수고로운가 자지 못한가 먹지 못한 가운데서도, 여기 보니까 다양한 단어들이 많죠. 매맞은가. 바울 같은 경우에는 복음 때문에 뭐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하나 가만 뭐 서른아홉 대 그런 매를 수차례 맞았다. 막 일단 복음 때문에 많은 매맞음과 어려움을 겪었고, 갇힘, 뭐 갇히면 옥에 갇혔죠. 항상 그래서 주 안에 갇힌 자에게 내가 편지, 주 안에 갇힌 자, 나 바울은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뭐 빌립보 감옥, 무슨 감옥, 로마 감옥, 감옥에서도 많이 갇힌 그런 체험을 바울과 사역자들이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맞음도 많이 있었고 옥에 갇힘도 실제로 체험을 했었고, 난동, 또 바울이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종종 그 복음이 전해지 못하도록 몇몇 사람들, 유대인들이 쫓아와서 막 난동과 소동을 일으키고 많은 어려움들이 사도행전에 자세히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볼 때 바울이 하나님을 사랑했고 순수한 복음을 증거했는데 그 이러한 많은 일들을 체험했는데 그럼 바울이 잘못된 것이냐? 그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조금은 이렇게 기복적인 신앙관이 있어서 이해를 못하는 것이지 참된 복음의 길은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이 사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믿으려고 하는데 나는 이렇게 어렵지, 그것이 정상으로 가고 있다. 그러나 그 어려움이 평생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환경에서 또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또 그것이 땅에서 우리에게 상급이 될 것이고 또 다음 시대 영원한 시대에 큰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봉사자들은 이러한 각오 또 이러한 체험이 있을 걸 알고 우리가 섬겨야 될 것이다. 그래서 매맞음, 갇힘, 난동, 수고로움, 또 수고도 많이 했죠. 뭐 우리가 일, 보통 우리가 일을 하지만 일을 하지만 일을 지나치게 넘어서야지 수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내가 할 일, 내가 직장에서도 내가 아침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만 딱 일한다 그러면 딱 시간 되면 딱 끝나. 그건 수고가 아니라 정상적인 일입니다. 그러나 밤 아홉 시까지 여섯 시까지 남아서 끝까지 일한다. 이게, 이것이 수고예요, 수고. 우리 복음을 위해서 수고가 필요해요. 우리가 당연하게 해야 될 일이 있지만 그것을 넘어 바울은 충성스럽게 수고도에다 수고로운가, 자지 못한가, 먹지 못한 가운데서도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뭐 사실 이제는 그렇게 잘 만한 환경도 잘 안 되고 너무 바빠서 그런 것도 있고 환경이 좋지 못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또 먹지 못했다. 사람이요, 먹을 게 있는데 금식하면 괜찮아요. 근데 진짜 먹을 것이 없어갖고 먹지 못하면 그건 참 이렇게 아쉽고 슬픈 겁니다. 아마 여기서는 뭐 아마 이렇게 환경 가운데 먹을 게 없어서 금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체험도 또 하나의 우리 여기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육 절 보니까 깨끗한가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 없는 사랑과. 여기서 그냥 깨끗하다는 것은요, 원래 항상 성경에서 깨끗하다는 것은 단일하다, 순수하다. 그러니까 아까 모든 하나님을 섬기는데 봉사하는 데 있어서 동기가 어때요? 순수하다는 거예요.
순수한 게 참 중요해요, 사람이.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고 말하는데 그 마음이 청결, 깨끗, 이 단어가 순수, 단일하다는 뜻입니다. 그냥 깨끗하다는 것은 어떤 물건이 더러운데 씻겼다 이런 뜻이 아니라 단일하다는 것은 한 마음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지 봐요? 내 마음에 나 늘 하나님만 바라는 것 이외에는 다른 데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아유, 이것도 가끔씩은 많이, 그러나 깨끗한 걸 많이 갖고 있다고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단일한 한 가지 마음, 이게 바로 깨끗함은 뭐예요? 순수한 동기가 있는 것이다. 이런 뜻은 순수함과 깨끗함과 지식. 우리는 또 이렇게 기본적인 어떤 영적인 지식, 또 기본적인 인간에 대한 지식, 복음을, 우리 복음은 사람에게 전하니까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영적인 지식, 이 기본적인 지식 같은 것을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또 언어 같은 것도 할 수 있다면 좀 더 외국어도 한두 가지 할 수 있으면 좋고, 우리 크리스찬들은 뭐 시간이 있으시면 뭐 좀 다르겠지만 히브리 같은 것도 한번 좀 배워보면 재밌지 않을까. 어떤 지식적인 것도 갖고 있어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다. 여기 보니까 뭐 오래 참음, 또 자비, 오래 참음과 자비. 오래 참음이라는 환경적인 어려움 가운데 견디는 신을 말하죠. 환경이 되게 어려운데 그런 것을 우리가 참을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환경적인 어려움 가운데 오래 있으면 남들을 생각하지 잘 못합니다. 내가 바쁜데, 내가 힘든데, 남들을 배려하기 쉽지 않은데 뒤에 보니까 자비란 단어가 나오니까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오래 참고 있을 때 그래도 남들한테는 자비를 베푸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된다. 자기만 돌보는 게 아니라 내가 너무 힘든데 남들 생각 안 하죠. 보통 그냥 가정에서도 또 이렇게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종종 내가 힘드니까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이 상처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냥 행동을 그냥 내가 별로 상태가 안 좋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해요. 왜? 자기만 생각하니까. 그러나 내가 힘들고 어렵고 그럴지라도 자비, 남들한테 베풀 수 있는 상태를 볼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 오래 참음과 자비, 그다음에 성령의 감화와 거짓 없는 사랑, 이런 표현들이 쭉 기록돼요. 뭐 성령의 감화, 이것은 뭐 성령의 감화는 실제로 나는 우리가 이게 영 안에 감동이 있어요. 항상 우리가 영으로 돌이, 성령의 감화는 우리 영 안에서 일어나니까 영 안에 대한 그런 감동에 대한 이해, 그다음에 거짓 없는 사랑, 이런 모든 사람에 대해서 순수한 사랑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바로 기본적인 어떠한 봉사자들의 체험과 어떤 조건들이 된다. 뭐 이것은 나는 사도 바울같이 아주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함께 일하는 자라서 뛰어난 자격을 가지고 있고, 우리한테도 하나의 그런 샘플 그림으로 보여줘서 우리가 진정으로 교회에서 봉사하려면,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려면 이러한 체험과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기쁨으로 해야 될 것이다. 그럴 때 다른 사람을 진짜 살리고 회복시켜서 하나님과 화목되어 하나님과 하나 되는, 완전케 되어는 그러한 사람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우리의 봉사의 최종적인 목적이다. 이렇게 여기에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사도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 사역자들, 봉사자들이 처했고 또 겪었던 그들의 믿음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본받아 우리 역시 우리 안에 계신 주님과 함께 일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사 순간순간 그분을 기쁘게 하고 그분의 뜻을 이루는 일꾼 되게 도와주시고, 모든 것이 우리 중심적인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는 것이 우리의 중심적인 관점이 되도록 복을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